하나, 둘. 좋다. 하나, 둘. 한 번 더. 하나, 둘. 하나, 둘.
그거 배우들이 다 있어요. 이렇게 웃으면 끝나는 그런 포즈들이 다 있어서 저도 이제 그 포즈가 있고 그 포즈가 가장 편하고 빨리 갈 수 있는 그런
근데 본인만의 또 시그니처 포즈가 있어.
얼굴 좀 가려주고.
포즈라서.
아, 그래서 항상 왼쪽으로 저렇게.
많이 가리네요.
어?
뭐시오? 소품이. 아, 그림자 만들어서.
오, 힘 좀 주는데 영재.
와, 진짜 깨끗해 보이는 것 같아.
자, 갈게요. 하나, 둘. 한 번 더. 하나, 둘.
그러네, 진짜.
저 미소.
하나, 둘.
이게 좋아.
아하.
뻔해 보이지만 이게 딱 클래식하니 좋아.
응, 될 것 같아. 이제 영상.
영상 가야지.
상큼한 느낌으로.
뭐야? 용접했어?
자, 갈게요. 롤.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. 비타민 느낌.
야, 비타민?
비타민.
비타민 느낌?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갑니다. 하나, 둘.
아, 못 보겠다 이거.
이게 왜 이렇게
저 입 벌리는 거 봐.
돌려줘야 돼.
옛날 노래방 화면 보는 것 같아.
얘 좀 봐, 얘 좀 봐, 얘 좀 봐.
전신 이거 전신 몇 번만 찍어줘.
한 번 더. 하나, 둘.
오, 이거 좋네.
좋다.
좋다.
등, 어깨 빨보소.
어깨 넓은 거 봐.
어깨 높고 얼굴은 작고.
좋다. 야, 완벽하다, 이거.
됐어, 됐어.
고생했다.
수고했어, 수고했어, 수고했어.
고생했다.
응.